자, 원이 세 개가 있는데 반지름의 길이가 몇 몇 몇이래? 팔, 사, 이래. 그럼 요게 팔이겠지.
응.
네.
그럼 요건 반지름이 사니까 얘는 다시 십육이겠지.
네.
또 이니까 사만큼 더 가면 얘가 이십이겠네요.
네.
맞아요?
네.
근데 물어본 게 이 접선의 기울기랑 에이비의 길이지. 예? 접선의 기울기를 M, 에이비의 길이를 뭐야? A. 근데 에이엠의 값을 물어봤잖아. 그러면 요것도 몇이죠? 팔이겠네요.
네.
맞아요.
네.
그러니까 이십 영을 지나고 기울기가 m인 직선 y 빼기 영은 m 가로 열고 x 빼기 이십이니까 y는 엠엑스 마이너스 이십 엠. 응? 이거랑 영, 영이랑 거리 구하면 루트 m제곱 플러스 일분의 절대값 이십 엠이 팔인 거지. 네. 팔하고 이십이랑 약분하면 절대값 오 엠은 이 루트 m제곱 플러스 일이죠. 사로 나눠서 어? 듣고 있니? 그럼 이십오 엠제곱은 사 엠제곱 플러스 사, 이십일 엠제곱은 사, 엠제곱은 이십일분의 사. 그럼 m은? 아, 숫자 왜 이래, 씨. 루트 이십일분의 이지. 듣고 있나요?
네.
아니야?
기울기가 마이너스니까.
맞아요. 아,
맞아요.
아, 기울기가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그지?
네.
네.
어우, 숫자 진짜 욕 같은데?
그러니까요.
그 다음부터.
그럼 이거 중점은 몇이야? 십팔이지?
네.
네.
요 길이는 이죠? 네?
네.
그럼 이 길이도 구해야 되는데 닮음으로 구할까? 닮음으로? 닮음.
닮음이요?
닮음. 이 대 이십이니까 일 대 십이야? 아, 바로 반응을 보여.
네.
네.
그렇죠.
그럼 일 대 십이니까 이거 뭐야? 팔분의 일인가요? 아, 십분의 팔인가요?
네?
네.
어디가요?
요 길이, 요 길이.
네.
이거 오분의 사지?
예.
네.
그럼 요 길이 뭐야?
사 마이너스.
사 빼기 이십오분의 십육이면 이십오분의 팔십사. 그럼 오분의 이 루트 이십일이지?
네.
네.
그럼 결국 요 길이는 오분의 사 루트 이십일이지.
네.
그러니까 m은 마이너스 루트 이십일분의 이 곱하기 오분의 사 루트 이십일, 이십일, 이십일 마이너스 오분의 파이. 맞나요?
네.
네.
예.
요거 오분의 사 구한 거를 이 직선 구해가지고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하면 지랄이잖아. 그쵸? 발목으로 풀면 되죠?
네.
네?
네.
됐냐? 뭐야, 맛있는 거 있으면서.
밥 먹고 싶.
아, 진짜.
아,
근데 요즘 친구들도 웨하스를 좋아하시나 봐요.
천 원이라 샀어요.
딸기가 맛있는데.
딸기는 이미 먹었어.
저거 차에서 먹으면 아빠가 굉장히 좋아하시지.
아빠가 진짜
하하.
진짜 때린다 그랬는데.
나 먹었는데 맨날.
기침하다 안 먹으면 되지.
됐어요?
안 됐어요.
어.
왜 안 먹어? 먹어.
뜯으면 가루 떨어지잖아요.
내가 청소하냐 뭐.
아니, 제 옷에 떨어지잖아요.
내가 까줄게.
근데 이미 다 가루 상태인데 거의.
하하.
안 먹고
우리 때 웨하스 먹으면 노인네라고 놀렸는데.
부자요.
네?
쌤 때요?
어르신들이 좋아해.
맛있잖아요.
이빨이 필요가 없거든.
어르신들 그런 거, 그런 거
오이, 오이,
하하.
먹으면 안 좋던데.
아, 어이,
맞잖아.
버섯 버섯.
어휴.
몰라?
말씀을 그렇게 하시니.
맞는데?
저는 노인네 아닌데.
할머니 돼서 먹어야겠다.
왜 이빨이 필요 없어요? 이빨 있는.
과자인데. 씹어 먹어야 되는데.
아, 쉽게 녹아서.
응, 입에 들어가면 녹잖아.
안 녹아요.
진짜요?
녹아.
씹어야 되는데.
아,
그래서 갓난애기들도 웨하스 주잖아요.
하나 드실?
꼬맹이들한테, 이빨 안 난 애들한테 주는 과자가 있는데 알아?
베베.
음, 베베 전에는, 베베 없을 때는 바나나 킥 줬어.
베베. 아, 맞아. 바나나 킥이 베베보다 먼저 있.
바나나 킥은 너무, 아, 너무 딱딱한 거
바나나 킥이 먼저 있었지.
오.
아니에요?
바나나 킥을 딱딱하다고 하지 않지.
정말 맛있네.
근데 이제 그게 물 먹히기 때문에 우유랑 같이 주고 그래.
근데 어떻게 이빨이 필요가 없어.
응, 필요 없어.
갯바닥 건데.
자, 다음 십이 번.
아.
어.
지운다.
네.
이것도 지난번에 비슷한 거 풀어드렸었죠? 더 어려운 걸로. 더 어려운 걸로 풀어드렸어요? 안 했어요?
모르겠습니다.
뭘 안 했어요?
기억에서 삭제됐어요.
삭제.
다른 수업
X 더하기 이의 제곱 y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사죠? 대답해라.
네.
네.
이거 위의 점 a, b와 이 밖의 점 일, 마이에 대해서 이 직선의 무엇? 기울기지.
네.
마, 마이너스.
그지? 일 빼기 a분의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B.
어? 스승님! 얘 좀 이상한데요?
아?
기울기가 이렇게 나와야죠.
음.
그죠?
음.
이렇게 나와야지 이 원 위에 있는 점인데 이거의 부호가 바뀌었지?
네.
네.
문제 오류?
오? 일 빼기 a는 맞는데 마이너스 이 빼기 b가 아니라 b 플러스 이가 됐어?
저 그냥 마이너스. 그냥 마이너스 하면 되는 거예요.
뭐만 마이너스가 되면 돼?
Y.
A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일.
부호가 어떻게 바뀌어야 되는 거야?
그냥 마이너스 붙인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요.
분자에만 마이너스 붙여?
네.
네.
분자에만 마이너스 붙인다고?
네.
원래 분자는 붙이는 거 아니에요?
분자에 마이너스 왜 붙여요?
안 고쳐도 돼요.
그러면
기울기의 분자에 마이너스 왜 붙이냐고.
저기 기울기라는 보장이 없잖아요.
저 불완전했으니까.
나 왜, 나 왜 이를, 이해를 못했지?
저기
보장.
이 점이랑 이 점 사이의 기울기가 이거잖아.
기울기라고 나온 거잖아.
네.
네.
그러니까 이거의 최대 최소 구하라고 하면 여기서 그 접선의 기울기의 최대 최소 구하는데 지금 저 새끼가 바뀌었잖아요.
네. 근데 또 상관없는 거 아니에요?
어, 뭐, 뭐가 바뀌어요?
어차피 더하는 거니까.
상관없는 거 아니에요? 그냥 문제잖아요.
아니요.
아, 그냥 문제인데.
왜요?
얘랑 얘랑 같아요?
아니, 다르죠.
다르죠?
다른데 뭐가 상관이 없어요.
아, 그러니까 그냥 문제인 거죠.
아니 근데 그냥 부호만 바뀐 거잖아요.
그냥 문제.
그러니까 그건 최대값 최소값 서로 바뀐 거잖아요. 그냥 상관없잖아요.
그러니까 뭐가 문...
이 새끼들 이상한 생각을 하고 있네.
아니, 아니 저게 기울기라고 나온 것도
나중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닌데. 어?
아니, 일단, 일단 구하고 하시던가요?
이, 이 A, B가 바뀐 거라고.
아니에요.
안 바뀌었어요.
이야.
반장하겠네, 이 새끼들. 말을 안 듣네.
<laughs> 아니, 이해가 안 되는데.
나중에 나오는 값에다가 마이너스 붙이면 답 돼요.
그러니까 저거 맞잖아요. 저 말이.
그래요, 쌤.
문제 오류 아니면 저희 말이 맞는데.
고집을 버리십시오. No 고집.
노고.
알았어.
그런 거지.
똥거지.
마이너스 원 빼면 된다 이거지?
하하, 똥거지.
뭐 그렇게 하고 싶으면 그렇게 하세요.
하하, 하하, 하하.
아니, 아니, 맞는데?
그러니까 원의 중심이 몇이야?
마이너스 이 일.
마이너스 이 일.
마이너스 이 일이고 이걸 지나고 기울기가 m이라고 놓으면 y 플러스 이는 m 가로 열고 x 빼기 일이지.
네. 네.
듣고 있니?
네.
네.
그럼 mx 빼기 y 빼기 m 빼기 이는 영이지.
네.
맞아요?
네.
그러니까 mx 빼기 y 빼기 m 빼기 이는 영이랑 마이너스 이 일 사이의 거리가 루트 m제곱 플러스 일분의 마이너스 이엠 빼기 일 빼기 m 빼기 이지.
네.
듣고 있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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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뭐야? 반지름 이.
이.
그러니까 절대값 삼 엠 플러스 삼은 이 루트 m제곱 플러스 일이지.
아야.
네.
여보세요?
네. 네.
왜, 왜, 왜?
비웃지 마라.
오 엠제곱 플러스 십팔 엠 플러스 오는 영이지.
오!
네.
맞냐?
예.
네.
근데 최대 최소값이니까 이렇게 써도 되지.
뭐야?
듣고 있어?
네.
네.
그러니까 여기에서 합은 뭐가 돼? 마이너스 오분의 십팔이고 곱은 일인가요?
네.
네?
네.
듣고 있냐고.
네.
네.
근데 여기서 부호가 바뀌었으니까 여기 부호만 바꾸면 된다 이거지?
네.
네.
그래서 일 번 답 맞아요?
네.
이렇게 하세요.
아니, 그
십구 번으로 가겠습니다.
삐졌다, 삐졌다.
쌤, 근데요.
썽도 삐.
왜 거리가 이예요?
반지름.
왜 반, 접선이에요?
접선, 접선. 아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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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해했어요, 이해했어요, 선생님.
최대, 최소.
아니, 어, 네, 네, 네. 이해했습니다.
네.
네.
집.
네.
못 가.
음, 김밥. 김밥 먹고 밥 먹고
십구 번은 아유,
피. 아니. 뭐,
지난번에 한 거랑 똑같잖아.
잠깐입니다.
지운다.
네.
아이고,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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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
오늘 본 테스트에서 이십, 삼십 점을 올리시고 싶으면 조금 더 하세요.
네.
음.
남은 기간 동안. 알겠어요?
네.
네.
안녕하세요.
하하.
들어와.
저는 책 괜찮은 것 같아요.
몇 점인데?
팔십 점.
우와.
팔십 점? 계속 괜찮아요?
근데 일 등으로 인정을 할 수는 없지.
네.
늦게 온 새끼를 어떻게 인정을 해?
어, 저 일 등이에요?
네.
어, 근데 일 등 해줘, 하면 안 돼요, 그러면?
아우, 옛날에 시우라는 새끼가 맨날 늦게 와갖고 테스트 봤을 때 계속 그 점수였어.
아니, <laughs> 아니, 일 등! 어, 어.
알았어. 저장을 건데.
초등학생 오빠 아니야?
배수에 공통된 게 그대로 곱했다. 그럼 n은 뭐라고?
어? 공배수?
n이 뭐냐고. n이 홀수죠.
홀수.
홀수.
헐,
네.
어,
어떻게, 어.
지난번에 해줬어요.
그러네요.
그쵸?
네, 내 숙제대로.
네.
그때 에이 투 빼기 에이엔의 원소가 되도록 하는 육십 이하의 자연수의 개수. 야, 이씨.
아니,
육십이. 에이 투 빼기 에이엔 들어갔다니까?
아.
육십이. 에이 투 빼기 에이엔에 속했다고. 그러니까 육십이 이의 배수는 되지만 뭐의 배수는 아니야? n의 배수는 아니란 얘기지.
네.
그럼 육십의 약수를 써보자. 일, 육십, 이, 삼십, 삼, 십, 사, 십오, 오, 십이, 육, 십이지. 그지? 여기서 홀수 삼, 오, 십오, 세 개 빼면 되지. 육십 이하의 홀수 세 개 빼니까 몇 개야?
에?
일, 일도 빼야 돼서 스물여섯 개요.
아, 일. 아, 왜 얘는 안 쓰는 거지? 아니, 이런 새끼네.
아니, 다시, 다시, 다시.
육십이
네.
에이 투 빼기 에이엔이 존재한다고요.
네.
예? 여기 있잖아, 여기. 이게 이의 배수에는 들어가지만 n의 배수에는 들어가지 않는다니까? 근데 n이 홀수라고. 예? n이 홀수라고요. 그러니까 육십의 약수를 짜로 썼잖아요. n이 육십의 약수가 아니라니까요. 그럼 여기 들어있는 홀수 하나, 둘, 셋, 네 개를 빼야 되잖아. 육십 이하의 홀수의 개수에서. 됐냐?
네.
예.
됐어요?
예.
됐죠? 네.
네. 쉬는 시간.
책에다 갖고 오답 다시 해.
네.
딱 한 분만 쉬겠습니다.
산업프레소.
하나브레도 가나?
너?
아니, 이런.